안녕하세요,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 영상을 켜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무엇을 질렀냐, 제가 개인적으로 액션캠을 갖고 있는 게 제일 먼저 질렀던 게 아마 고프로예요. 2010년, 11년에 고프로 1인가 2를 시작으로 해서 액션캠과의 인연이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액션캠은 소니 FDR 3000, 그리고 고프로 7 블랙 버전, 그리고 브레이브 아카소라는 브랜드에 나오는 그 브레이브 7이라는 브랜드가 있고, 그 다음에 SJ9000이라는 4K 그 액션캠이 있습니다. 그렇게 몇 개가 있고, 지금은 최근에 주력으로 쓰는 게 소니와 고프로인데 그 두 가지를 헬멧의 앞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뭔가 아쉬움이 있어서 새롭게 나온 그런 액션캠이 있어서 이렇게 질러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품을 까고 그 소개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얘를 가지고 이용해서 뭐 앱을 설치하거나 이런 거는 별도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뭐 잘 되어 있고 하기 때문에 굳이 제가 할 필요는 없겠지만, 오늘도 마찬가지 제가 요런 제품을 질렀고 가지고 써봤다, 이걸 하기 위해서 이걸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꺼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 뽁뽁이에 잘 담아져 있고, 자, 겉을 보면 스포츠 4K UHD, 그런데 유프로 프리미엄 4K라고 되어 있습니다. 액션캠, 유프로 프리미엄 액션캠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뒤에 보면 스포츠 4K에서 보시면 와이드, 그 다음에 루프, 이제 앞에 거를 지우면서 녹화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자동차에서 설치할 수도 있고, 다이빙에서도 사용할 수도 있고, 물에서 20m 방수, 그 다음에 와이파이, 육지 멀티플레이어 필터, 이건 잘 모르겠네. 타임랩스 이렇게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필터가 있다? 요거까지는 잘 몰랐는데, 그 아카소, 브레이브 아카소도 마찬가지, 이게 신기해서 궁금해서 질러봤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 질러보고 괜찮으면 블랙박스로 추천을 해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하도 블랙박스 추천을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근데 요거를 한번 딱 열어보면 이런 형태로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제품이 들어있고, 제품을 꺼내면 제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픈은 똑같이 아마도 이런 형태로 오픈하고, 이런 형태로 되겠죠. 이건 방수 하우징이기 때문에 방수 하우징을 하고 들어갔을 경우 20m입니다. 이 본체상으로 들고 물속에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그거는 이제 스스로 잘 알아서 하셔야 되겠지만 안 됩니다. 그거는. 전지가 CXY 1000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아마 얘도 버닝 타임이 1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제품을 잘 보여드리면 앞에 전면부 여기에 이제 액정이 표시가 되고 뭐 이런 형태로 될 것 같고, 옆면부에 보면 5핀하고 HDMI 단자하고 메모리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위아래 버튼이 있고, 그러면 정원 위에 윗부분은 모드와 OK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드를 켜보면 이렇게 켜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켜지고 모드를 또 꾹 누르면 꺼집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잠시 넣어놓겠습니다. 배터리가 별로 없네요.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얘는 별도로 놔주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박스 두 개, 얘는 뭐냐면 구성품이에요. 구성품. 얘를 장착하고 하는 그런 구성품인데, 오늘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언박싱만 하고, 제가 테스트할 거는 핸들바에 장착을 하고 on-road 도로에서 탈 때와 또 핸들바에 장착을 해야겠죠. 핸들바에 장착했을 때 그 all mountain, downhill, freeriding에서 어느 정도의 그 화질이 떨림 정도나 이런 게 보여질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로드도 마찬가지지만 노면의 진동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 진동에 의해서 화면 떨림 현상이 있어요. 그건 뭐 지금 고프로나 소니 정도 되면은 없는데 그거와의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그걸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면 뭐 이런 설명서가 있는데, 어우, 좋은 건 뭐냐면 다 한글이야. 대박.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로 되어 있어서 이걸 보고 어떤 표시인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모드 선택은 일반, 느린, 순환, 랩스, 일반, 자동, 연속 예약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설정은 그 동영상에서도 설정을 한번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사진 모드에서도 또 한번 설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데 요거는 직접 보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그리고 앱은 XD 프로라는 어플을 먼저 설치하고 하면 핸드폰에서 연결을 돼서 그 와이파이로 연결하면 핸드폰을 이용해서 얘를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 설정을 바꿀 수도 있고, 또 5핀으로 해서 USB를 꼽으면 얘를 컴퓨터의 액션캠으로도, 아니 그 액션캠이 아니라 그 컴퓨터 카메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그리고 옵션, 뭐 옵션이 아니라 이 박스가 됐어요. 예, 박스에 보면 이거는 제가 뭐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솔직히 별 큰 의미는 없고 단지 요거 하나, 이제 방수, 기본적으로는 방수 하우징인데 여기 이제 수음이 될 수 있게끔 구멍이 뚫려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사실상 이 상태에서 수음이라든지 이런 건 조금 액션캠이니까 약간 포기할 수도 있지만 이 뒤에 오픈되어 있는 걸 이용을 해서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가 있는 게 핸들바에 꼽는 핸들바, 거치대, USB 충전기, 이제 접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마운트, 고정을 해서 얘가 이제 수컷이 있어서 이렇게 조여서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하나 또 들어가 있고, 이 액션캠에서 나오는 구성품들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어떤 게 좋다 나쁘다 그런 것보다 내가 나에게 얼만큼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 그러면 이쪽에 나머지 있는 얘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면 스트랩 같은 게 있고요. 스트랩, 뭐 헬멧이나 이렇게 장착을 할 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고급 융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접착할 수 있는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접착해서 장착할 수 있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연장을 할 수 있는 거, 있고, 뭐 다양하게 연장할 수 있는 게 3개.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약간 높은 거, 기본에 장착되어 있는 건 좀 낮은 거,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얘는 이제 또 4분의 1 나사산을 또 꼽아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사운드를 놓고 싶다면 얘를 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얘를 가지고 앞뒤 딱 오픈해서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4K 되는 유프로 프리미엄 4K 액션캠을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사용이라든지 이런 건 제가 같이 좀 보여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어 놓고 언박싱 영상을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 테스트하고, 테스트는 도로에서, 그 다음에 산에서 이 두 가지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둘 다 핸들바에 장착을 하고 할 예정이니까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4K 유프로 프리미엄 4K 액션캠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